기도하겠습니다. 은혜의 주님, 저희들의 평생의 삶을 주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가장 아름다운 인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주의 거룩한 백성들, 이 중보 기도의 사명 끝까지 능력 있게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건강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육신의 질병, 마음의 상처, 우울증 주께서 치료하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기쁨으로 주의 사명 감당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 각 가정의 때를 따라 직장과 생업과 사업 위에 넘치는 물건의 복도 허락하여 주셔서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저희들 하나님께서 보내신 곳 가운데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복된 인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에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주님, 저희들의 기도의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셔서 묶였던 것들이 풀려지게 하시고 해결되게 하시고 응답받는 은혜의 시간, 축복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세 가지 선택, 세 가지 선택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선택으로 살지 말고 부르심으로 살아야 됩니다. 이때 선택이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인가 하면 나 중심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살면 안 되고 하나님의 부르심대로 살라는 것은 하나님 뜻과 하나님 중심으로 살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의 인생이 좋다는 것입니다. 왜 내가 선택하면 안 되는가? 끝이 안 좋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끝이 좋다는 거는요, 예수님을 따라가면 끝이 좋습니다. 그것이 주의 선하심입니다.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주님께서요, 당장은 내가 생각할 때는 나는 안 좋아 보이는데 부르심대로 살면요, 일이 됩니다. 그리고 끝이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선택으로 살지 말고 부르심으로 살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선택이라는 말을 쓸 수밖에 없는 이 내용이 나옵니다. 이때의 선택은요, 이 내용은 방향입니다.
나침판을 보시면요, 나침판이 계속해서 떨립니다. 그런데 나침판 바늘이 보여주는 것은 선택을 보여준다기보다는요, 방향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운전할 때도 만약에 내가 지금 동쪽으로 가야 됩니다. 그런데 길이 동쪽으로만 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서쪽으로 가다가 어쩔 수 없이 다시 동쪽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요즘은 내비만 보니까요, 이제 방향 감각이 잘 없는 것 같은데, 크게 볼 때는 예전에 내비가 없을 때는 특별히 남성분들은 길들을 잘 알잖아요. 방향을 생각하면서 이제 찾아가는 겁니다. 뭐 길이 구불구불하게 나 있기도 하지만 길을 잘못 들어도요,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방향을 생각하고 방향을 잡고 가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나침반을 보시면 흔들리지만 중요한 건 나침반은 선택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방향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이 성도가 선택해야 될 세 가지 내용이라고 그러는데 구체적으로는요, 방향이라는 겁니다. 인생의 방향을 우리가 어떻게 잡아야 되는가. 세 가지인데 먼저는 좋은 기름보다 좋은 이름을 선택하라. 그러니까 기름보다 이름이라고 하는 방향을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좋은 출생보다 좋은 죽음이라는 방향을 선택하라. 세 번째는 잔치집이 있고 초상집이 있다고 그러면 초상집으로 방향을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성도가 끝까지 붙들어야 될 흔들리지 않을 방향이라는 것입니다. 중간중간에 우리가 흔들리는 것 같이 보이지만 실제로 이 방향으로만 우리가 나아가게 되면 최종 승리하는 인생이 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차례대로 우리 짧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방향 선택은 좋은 기름보다 좋은 이름을 선택하라. 1절 앞부분에 나옵니다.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우리 인생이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기름을 남기는 인생이 있고 또 하나는 이름을 남기는 인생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기름은 돈, 물질, 재산 이런 것들입니다. 이런 것들 뭐 남지도 않지만 이런 것들 추구하는 인생이요, 끝이 안 좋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름을 남겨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을 볼 때 뭘 남기는지를 보면 그 사람의 가치와 그 사람의 위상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죽고 난 다음에 남는 것이 물질밖에 없는 사람은요, 방향 선택을 잘못했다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누가복음 12장에 나오는 어리석은 부자를 보시면요, 세상에서 성공했습니다. 크게 창고도 짓고요, 곳간에요, 그냥 가득가득 채워 쌓아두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의 문제는요, 이름이 없습니다. 성경에도요, 어리석은 부자, 어리석은 자여, 이게 끝입니다. 이름도 없이 죽는 인생. 그러니까 한심하게 산 인생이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요한복음 3장 12절 말씀을 보니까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우리가요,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특징은 무엇인가 하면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우리의 이름을 주께서 기록해 주신다는 겁니다. 하늘나라 생명책에 우리의 이름이 기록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성전 기둥에 우리의 이름이 새겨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새벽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하늘나라 생명책에 내 이름이 기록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 마음에 이름이 새겨지는 거룩한 인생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내용은 좋은 출생보다 좋은 죽음을 선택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누구나가요, 출생과 죽음이 다 있습니다. 우리가 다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죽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잘 죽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1절 하반절을 보니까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나으며, 그러니까 죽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귀는요, 우리를 자꾸 출생에 초점을 두게 만듭니다. 그 세상이 뭘 이야기하냐면 금수저니 흙수저니 출생이 결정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는 세상 따라서 어리석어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출생이 아닙니다. 어떻게 태어나든지 간에요, 죽음이 중요한 겁니다. 출생이 중요하다는 거는요, 환경, 조건 이런 게 우리 인생을 결정한다는 거죠. 그런 것들 믿고 따라가면 세상 논리 그대로 따라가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주와 함께라면 죽음이 끝이 멋진 인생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끝이 좋으려고 그러면요, 예수님 외에는 없습니다.
예수님 믿어야지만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요. 예수님을 믿어야지만 죽음의 문제가 해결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요, 인생의 무조건입니다. 예수님 없이 끝이 좋을 수가 없습니다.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이걸 찬양으로 제가 불러드리면 새벽에 잠 다 깨실까봐, 그렇죠? 깜짝 놀라실까봐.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이렇게 마지막이 아름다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잔칫집보다는 초상집에 가라는 것입니다. 2절 앞부분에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칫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또 4절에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되 우매한 자의 마음은 혼인집에 있느니라. 태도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잔칫집에 가서도요, 즐거워해야 됩니다. 그리고 초상집에 가서는 슬퍼해야 됩니다. 그래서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거는 이제 방향을 이야기하는 건데, 우리 인생이요, 너무 그냥 박수치고 웃음만 주고 내게 이익만 있고 뭐 유익 주고 내 이미지 좋아지고 그런 곳으로만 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정말 중요한 거는요, 눈물이 있고 상처가 있고 아픔이 있는 곳, 거기를 가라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눈물이 있고 상처가 있고 아픔이 있는 곳에 가서 그 영혼들을 위로해주고 그 영혼들을 세우는 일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신실한 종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의 주님, 이 땅에 생명 있는 동안에 하나님 앞에 이름을 남기는 아름다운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주를 위해 사는 신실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땅에 생명 있는 동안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 줄 알게 하여 주셔서 상처가 있고 아픔이 있고 슬픔이 있는 곳에 가서 그 영혼들을 위로하고 세워줄 수 있는 주의 거룩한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